11번 문제입니다. 다음을 주장한 고대 서양 사상가의 입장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고대 서양의 사상가예요. 감정과 행위에 있어서 악덕은 한편으로는 마땅히 있어야 할 것에 모자라고 다른 한편으로는 지나친 반면 탁월성은 중간을 발견하고 선택한다. 그럼 여기에서 얘기하고 있는 건 뭐예요? 악덕은 한쪽으로 치우쳐서 모자라거나 지나친 것을 악덕이라고 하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런데 탁월성은, 덕은, 요건 덕이죠. 덕은 중간을 발견하고 선택하는 것. 무슨 덕이에요, 이거? 중용의 덕 뜻하는 거죠. 중용의 덕. 탁월성은 본질을 말하는 정의를 따르자면 중용이지만 최선의 것과 잘 해냄의 관점을 따르자면 극단이다. 아주 잘 해냈어. <laughs> 그죠? 이렇게 극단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자, 1번이에요. 이성을 발휘하면 덕과 악덕 사이의 중용을 발견할 수 있다. 이 중용 사상을 이야기한 고대 서양의 사상가는 누구예요? 바로 아리스토텔레스이죠. 그런데 아리스토텔레스는요, 이성을 발휘하면, 이성을 발휘해서 우리가 중용의 덕을 알아채고 이것을 연습하고 습관화시켜야 한다라는 거는 맞아요. 그런데 덕과 악덕 사이에 중용을 발견한다? 우리 아까 뭐라 그랬어? 덕이 곧 중용이잖아요. 중용의 덕인데 덕과 악덕 사이에 중용이라는 것이 말이 되지 않겠죠. 그죠? 그러니까 중용의 덕은 덕과 악덕 사이의 중용이 아니라는 거죠. 악덕 사이의 중용이라고 하면 말이 될 수 있겠지만요. 그죠? 그래서 1번 아니죠. 2번은요. 용기는 항상 무모함과 비겁함의 양극단 사이에 있는 덕이다. 무모함, 지나쳐요. 비겁함, 모자라요. 이거죠. 한편으로 모자라고 한편으로 지나친 거. 이것의 양극단 사이에 있는 중간의 덕. 이게 바로 중용의 덕이죠. 그러니 2번이 맞는 얘기가 되겠네요. 3번은요. 이론적 학습과 탐구만으로는 어떠한 탁월성도 갖출 수 없다. 이거 어때요? 우리 그거 아리스토텔레스 공부할 때 이런 거 공부하시잖아요. 지적인 덕과 품성적인 덕 이렇게 나누어서 공부를 하시잖아요. 그런데 이때 이 지적인 덕, 지성적 덕은 무엇을 통해서 우리가 습득할 수 있는 거예요? 여기 나와 있는 이론적 학습과 탐구로 습득할 수 있는 게 지적인 덕이에요. 그러면 어떠한 탁월성도 갖출 수 없나? 아니죠. 이론적 학습과 탐구로 우리는 무슨 덕을 갖출 수 있어요? 지적인 덕은 갖출 수 있어요. 그러니 X가 되겠죠. 4번, 선에 대한 앎을 갖춘 사람은 자발적으로 악을 행할 수 없다. 그럼 알면 곧 행한다 라는 얘기죠. 그런데 아리스토텔레스가 그렇게 볼까요? 선에 대한 앎을 갖춘 사람도 자기 의지가 부족해서 악을 행할 수 있다라고 보는 게 아리스토텔레스예요. 그래서 우리 의지를 잘 기르기 위해서 그냥 내 몸에 배게끔 빨리 습관화해라, 반복적으로 실천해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의 이런 입장을 지식 물론 중요해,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을 실천하고자 하는 의지도 같이 중요해 라고 이야기하는 주지주의와 주의주의가 결합된 사상이라고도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4번도 아니겠네요. 5번은요. 모든 행위는 모자람과 지나침이라는 두 악덕의 상태를 갖는다. 모든 행위가 모자람과 지나침이라는 두 악덕의 상태를 갖는다라고 함은 이 악덕의 중간, 중용, 모든 행위가 중용의 덕을 지니고 있다는 말이잖아요. 그죠? 그런데 아리스토텔레스는 그렇게 보지 않죠. 모든 행위에 다 중용의 덕이 있는 건 아니에요. 그 자체로 악한 행동에는 중용의 덕이 있을 수가 없어요. 예를 들면 절도, 폭력 이런 것들이죠. 이런 거 뭐 요만큼 훔치면 너는 모자란 거야, 이만큼 훔치면 너는 지나친 거야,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는 않잖아요. 그 자체로 악한 행동에는 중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